안녕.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들고 온 망구입니다. 오늘 해볼 메이크업은 깔끔하고 자연스럽고 하지만 예쁘게 나오는 그런 증명사진 메이크업을 들고 왔고, 제가 실제로 며칠 전에 찍었던 그 증명사진, 요 증명사진은 오해피데이 스튜디오에서 찍었고요. 협찬 뭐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제가 내 돈, 내 돈, 응? 내 돈, 내 돈. 아니, 내 돈 주고 간 내돈내산이다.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중요한 마켓 공지랑 우리 망둥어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증명사진 메이크업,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쌩얼 주의하세요. 꾸꾸. 쌩얼로 왔고요. 일단 화장하기에 앞서서 지금 입술 각질이 좀 많고 지금 트러블이 장난 아니네? 왜 이러지? 일단 입술 각질을 잠재워주기 위해서 요 바세린 립밤 입술에 듬뿍 발라주겠습니다. 이제 계절이 바뀌니까 피부가 막 뒤집어지네요. 큰일 났네. 지금 이마, 턱, 뾰루지 장난 아니에요. 어떡해? 일단 렌즈를 껴줄 건데 렌즈는 그날에 꼈던 렌즈를 똑같이 껴줄 거예요. 요 셋 중에 제가 베이지를 꼈었어요. 베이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9월 말에 제 인스타그램에서 공동구매를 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모두가 알아야 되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요. 렌즈를 꼈습니다. 짜잔. 참 자연스럽고 예쁘지 않나요? 요거 꼭 놓치지 말고 참여하세요. 피부 먼저 들어가 볼 거예요. 피부는 제가 요즘 정말 애용하고 있는 에스티로더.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스파츌라로 얇게 한번 발라주겠습니다. 유명하니까 다들 바르는 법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붙여서 증명사진을 찍을 땐 물론 후 보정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겠지만 처음부터 이제 완벽하게 화장이 잘 되면은 보정 후에 훨씬 훨씬 더 만족하는 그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증명사진 찍는 날이면 정말 언제보다 꼼꼼히 꼼꼼히 화장을 해줍니다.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괜찮을지 모르겠네. 이렇게 얇게 얇게 바르니까 한 겹 가지고는 잡티를 가릴 수가 없어요.
이 파데는 제가 왜 이용을 하고 있냐면 제가 피부가 매트한 걸 좋아하는데 이게 매트하기도 하고 커버가 잘 돼요. 지속력도 아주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 겹 발랐으니까 지속력을 위해서 이 블러셔를 한번 펴발라줄 겁니다. 눈 끝, 코끝. 불타는 고구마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파데를 한 번 더 얹어줄 거기 때문에 불타는 고구마가 됐어요. 기초로 깔아주는 건 끝났고 그 다음엔 컨실러를 발라볼 거예요. 나스 컨실러를 발라줄 겁니다. 나스는 제가 썼던 컨실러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피부는 끝냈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에 왜 디올 이게 들어가 있냐? 마땅히 쓸 게 없어서 이걸 넣었어요. 이걸로 유분기를 잡아줄 겁니다. 유분기를 싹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쉐딩을 해볼 거예요. 쉐딩은 제가 늘 쓰던 그거 에뛰드 그림자 쉐딩 재창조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카소 브러쉬로 저희는 사진을 찍어야 하잖아요. 사진을 찍어주기 위해서 빡세게 깎아줍니다. 저희 어차피 조명 받으면 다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는 피부에 유분기가 없는 게 가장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최대한 깎아주도록 합니다. 빡세게 쳐줍니다. 잘 쳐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마, 코. 저는 그때 앞머리를 내렸기 때문에 이마는 대충 해주고 코를 자연스럽게 살려줍니다. 코를 창조시켜줬어요. 그리고 인중 아래 쉐딩을 해서 입술이 도톰해 보이도록 만들어줍니다. 코가 오, 살아났어요. 이렇게 쉐딩을 해줬으니까 눈을 만들어줘야겠죠. 눈은 이 섀도우를 사용해주겠습니다. 페리페라는 이름을 참 귀엽게 짓는 것 같아요. 이 이름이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페리페라 작명 센스에 아주 놀라고 합니다. 이것을 사용해서 눈 전체적으로 깔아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눈 아래 언더도 그 다음에는 좀 더 좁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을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손으로 쫙 펴주고요. 자연스럽게 블렌딩 되도록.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색으로 쌍꺼풀 라인에 깔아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애교살을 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좁은 브러쉬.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카소의 브러쉬입니다. 717. 우리 아까 썼던 쉐딩. 잘 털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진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서 눈에 힘을 준 다음에 그림자를 만들어줍니다. 확실히 애교살이 있는 게 눈이 두 배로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애교살이 좀 생겼죠? 그리고 반대쪽도 애교살 완성! 그리고 콧대에 하이라이터를 넣어줄 거예요. 좀 더 밝은 파우더로 콧대를 좀 더 세워줄 겁니다. 3CE의 contour tuning 팔레트입니다. 열면은 이렇게 세 가지의 색이 있어요. 이걸 써줄 겁니다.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좀 코가 길어진 것 같네. 쳐줍니다, 다시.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눈썹은 방금 썼던 이 브러쉬로 우리 쉐딩, 오늘 일이 많네. 쉐딩 요 아래 색으로 눈썹을 살짝 채워줄 겁니다. 증명사진 찍을 때 눈썹이 끝으로 길수록 좋은 것 같아요. 왜지? 왜 좋지? 왜 좋더라? 그래서 저는 길게 길게 그려줬어요. 물론 앞부분은 안 채우고 눈썹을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후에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눈썹 길이를 늘려줄 거예요. 심이 얇기 때문에 눈썹 결을 따라서 그려주면 됩니다.
쏘땡이 눈썹 그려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웨이크메이크의 리얼 애쉬 브러쉬 애쉬 블랙 색입니다. 요즘 정말 애용하고 있는 아이라이너예요. 눈을 확장시켜줍니다. 눈이 짝짝이가 된 것 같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겐 보정의 힘이란 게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애교살이랑 눈썹에 썼던 브러쉬로 3CE의 메이크업 픽서를 이용해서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더스티 캣 아이라인 한 거 블렌딩 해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눈이 한층 더 또렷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애교살 좀 더 뻥긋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좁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두 번째 색을 이용해서 애교살을 채워줍니다. 우리 굵은 펄 입자 들어간 걸 사용하면은 조명을 받아서 증명사진을 찍게 되면 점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펄 입자를 가진 섀도우로 한층 한층 채워줄 겁니다. 아니, 채워줘요. 아니, 채워주고 있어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애교살을 채워줬고 그 다음에는 섀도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섀도우가 아니지. 블러셔를 해줄 건데 제가 증명사진 찍을 때 사용했던 블러셔는 에스쁘아 리얼 치크업 케어링 코랄이라는 블러셔입니다. 피카소의 106. 코끝에 살짝, 턱에 살짝, 그리고 여기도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요걸 써줄 겁니다. 많이 쓰기도 했고 지금 깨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우리 언더를 네, 눈에 트여 보이게 해주는 거였어요, 방금. 그래서 제가 찍었던 증명사진을 보시면 특히나 눈 언더 여기 아래쪽이 불그스름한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걸 해줘가지고 사진이 그렇게 나왔던 거였답니다. 그리고 입술을 발라줄 거예요. 살살 긁어가면서 각질을 없애주는 거예요. 요즘 최애 립 조합인데 3CE의 벨벳 립 틴트 요 녀석이랑 3CE 소프트 매트 립스틱, 우선 요 길다란 거를 먼저 깔아줍니다. 요 브러쉬를 또 사용해줄 거예요. 쿠모 브러쉬입니다. 한번 깔아줬다면 그 다음으로 되게 누디한 컬러예요. 안쪽에 한 번 더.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속눈썹을 연출해 보겠습니다. 일단 뷰러는 늘 제가 애용하던 시세이도로 속눈썹을 바짝바짝 세워줍니다. 뿌리부터 잘근잘근, 제가 늘 설명하죠. 잘근잘근. 눈은 아래를 보고 점점 이렇게 올라가면서 잘근잘근 집어주세요. 속눈썹을 세워줬어요. 언더 속눈썹도 잘 집어줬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마스카라는 키스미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 전에 저희 속눈썹 하나하나 잡아줄 쪽집게 준비하세요. 마스카라를 한쪽 한쪽씩 발라주고 쪽집게로 모양 잡아주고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 속눈썹을 하나하나 잡아줬습니다. 속눈썹 이니스프리의 스키니 꽁꽁카라 이걸 사용해서 언더도 한 올 한 올.
이렇게 됐습니다. 머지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 이걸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색을 바꿔줄게요. 이제 정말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그 마지막 단계는 무엇이냐? 바로바로 짜잔! 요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이거를 한번 공구를 한 적이 있어요. 또 하나의 좋은 소식! 요것도 아까 렌즈와 마찬가지로 요거 2차 공동구매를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에 찾아오셔가지고 구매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거고 이걸 몇 통을 썼는지도 모르겠고 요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또 좋은 소식! 요 집게도 같이 오고 듀오 풀도 같이 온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붙여줄 거냐면 중앙에 10짜리를 2개, 요 끝에 11짜리를 2개, 그리고 요 앞에 9짜리를 하나, 5개, 5개, 총 10개를 붙여줄 거예요. 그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을 먼저 붙여줄 거예요. 쉽게 쉽게 붙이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요만큼 짜주세요. 요걸로 10짜리를 하나 이렇게 톡 뗍니다. 끝에 풀을 소량만 발라주세요. 이 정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소량만 발라준 다음에 꽉 쥐고 흔들어줍니다. 이래야 약간 말라가지고 속눈썹에 잘 붙어요. 눈을 이렇게 뜨고 속눈썹 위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양을 하나 잡아줬습니다. 또 10짜리를 소량만 묻혀주고 속눈썹 위에 모양 잡기. 앞에는 짧게 뒤에는 길게 할수록 좀 더 자연스러운 속눈썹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11짜리입니다. 11짜리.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9. 눈 앞머리에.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 속눈썹을 점막에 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짜잔. 반대쪽도 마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속눈썹까지 끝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랑 옷을 체인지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때와 똑같은 머리와 의상을 입고 왔고, 이 의상은 그냥 나시가 아니라 자라의 원피스였습니다. 그때 했던 그 증명사진 메이크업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기억 잘 살려서 똑같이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마이크를 안 가져왔네요. 우리 망둥어들도 메이크업 예쁘게 해서 예쁜 증명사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